안녕하세요. 책 읽어주는 구스파파입니다. 오늘 읽어드릴 책은 내 머리에 새가 있다고? 비기! 응? 내 머리에 뭔가 있는 거지? 어? 응. 어? 새 한 마리가 있어. 내 머리에 새 한 마리가 있다고? 혹시 내 머리에 지금도 새가 있어? 아니. 이제 네 머리에 새 두 마리가 있어. 응? 응? 응. 새 두 마리가 내 머리에서 도대체 뭐 하는 거야? 서로 사랑에 빠졌어. 새들이 내 머리에서 사랑에 빠졌다고? 음, 서로 사랑하는 새들이거든. 사랑하는 새들이라고. 사랑하는 새들이라는 걸 네가 어떻게 알아? 새들이 둥지를 짓고 있거든. 새 두 마리가 내 머리에 둥지를 짓고 있다고? 새 두 마리가 내 머리에 둥지를 왜 짓는데? 음, 묻는 게 무서워. 혹시 내 머리에 새알도 있는 거야? 음, 음, 하나, 둘, 셋. 네 머리에 새알이 세 개 있어. 내 머리에 새알 세 개가 있다니 너무 싫어. 좋은 소식을 들려줄게. 새, 새알이 없어진 거야? 새알에서 아기 새가 나오려나 봐. 아기 새가 나온다고. 내 머리에 있는 새알에서 아기 새가 나온다는 거야. 아기 새들이 태어났어. 이젠 내 머리에 아기 새 세 마리가 있다는 거지. <laughs> 새 두 마리와 둥지도. 내 머리에 아기 새 세 마리와 새 두 마리 그리고 둥지까지 있다니 정말 싫어. 그럼 어디에 있어야 하는데? 으, 내 머리만 아니면 돼. 다른 곳으로 가라고 부탁해봐. 부탁하라고? 응, 부탁해봐.
그래, 부탁해봐야겠어. 새- 새들아, 미안하지만 다른 곳으로 가줄래?
그래, 그럴게.
어, 간다, 간다.
안녕.
아, 이제 내 머리에 새들 없는 거 맞지? 고마워, 비기. 정말 고마워. 으이.
응, 그래, 그래. 응.